환난 중에 간구 사 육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하나님의 백성이 된 사람들이 가장 먼저 느끼는 것은 자신의 죄인됨이다. 빛 되신 하나님 앞에 서는 순간 어둠 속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던 자신의 더럽고 추하고 냄새나는 모습을 보게 된다. 그것을 인식하는 순간 하나님의 백성은 자신의 모습을 절규하며 하나님께 간구한다. 자기 스스로는 그 처참한 상황에서 벗어날 수 없으므로 그것으로부터 구원해 줄 것을 기도한다. 자기의 더러움을 하나님께 낱낱이 고백하고 씻겨줄 것을 호소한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길 위해 기도하며 노력해야지 우리의 이름을 나타내려고 하면 안 된다. 또 우리의 좁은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안 된다. 하나님의 행하시는 일은 우리의 생각이나 뜻과 다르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행하신다. 하나님께서는 의를 행하는 자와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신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범죄함과 불의함을 고백하고 있다. 그러면서 우리의 죄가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의는 더러운 옷 같고 잎사귀가 다 쇠폐했다. 육 절고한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얼굴을 가리우시며 우리가 망하게 되었다고 고백하는 것이다. 모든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첫사람 아담이 범죄하여 인류에게 전해준 원리를 가지고 출생하였다. 이러한 죄로 인하여 모든 인간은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이사야는 자신의 죄로 인하여 더러워진 자들이라고 고백한다. 하나님 앞에서 마음이 굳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백성이 세운 나라의 수도이다. 그 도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는 나라의 중심이다. 그곳에는 왕이 있고 성전이 있고 백성이 있다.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세운 도성이다. 그 도성이 이스라엘 백성의 불순종에 의해 파괴되었다. 하나님 나라의 왕과 성전과 선민들이 끊기게 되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도시가 회복되기를 기도한다. 그것이 회복되어야 나라가 온전히 서게 되기 때문이다. 하나님 나라의 왕은 하나님이시다. 인간의 범죄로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계에서 찬미 소리가 그쳐졌었다. 그것은 정당한 상황이 아니었다. 왕이 찬미를 받지 못하는 것은 정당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이 부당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게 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원래대로 하나님을 찬미하는 시기가 도래하도록 기도한다. 만민이 아름다운 목소리로 지극한 찬송 부르기를 호소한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읍이 광야가 되고 예루살렘이 황폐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절대로 그냥 지나치지 마시기를 호소하고 있다. 그뿐 아니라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전이 불에 타서 황무하게 되고 말았으니 반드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셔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다.